안녕하세요. 리스토러 써니입니다. 오늘 저희 성경암송 38번째 시간입니다. D파트 그리스도 제자의 자격 두 번째 구절, 그리스도를 첫 자리에 모심 누가복음 9장 23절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누가요? 예수님이요. 듣는 무리 구체적으로 누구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앞부분에 보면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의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을 다 해산시키시고 따로 기도하시러 제자들과 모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물어보죠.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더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하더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의 유명한 고백이 등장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주의를 주시면서 본인이 비로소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그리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해서 언급하십니다. 그리고는 누가복음 9장 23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거기 앉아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있던 거기 모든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즉 제자들에게 이르시는 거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정말 너희들이 진정 나의 제자가 되고자 한다면, 진정 나의 삶, 나의 모든 가치, 나의 모든 것들을 진정 따르고자 한다면, 그 발자취를 그대로 따라오고자 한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첫 번째 조건입니다. 자기 부인해야 한다. 자기 부인, 뭘까요? 조지 밀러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내 자신에 대해 죽었습니다. 내 의견에 죽었습니다. 내 기호, 내 선호, 내 의지에까지 죽었습니다. 나는 세상의 인정에 죽었습니다. 나는 세상의 비난에까지도 죽었습니다. 그 이후로 나는 온전히 하나님께만 살려고 나의 모든 관심을 집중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바울의 고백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에 대해서 죽고 오직 주님께 대해서만 살려고 하는 그런 삶의 방식, 삶의 태도, 삶의 방향, 삶의 가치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저희들이 예수님 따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대적은 자기 자신입니다. 아무도 예수님 따르는데 방해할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가장 큰 방해거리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진다는 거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저희들이 고난받는 겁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때로는 주변에 핍박을 받기도 하고 조롱을 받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 저희들이 기꺼이 지고 가야 할 저희들의 십자가를 데일리 매일 지고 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너희들 각오가 되었느냐? 이게 나를 따르는 자의 삶의 수준이다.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와, 수준이 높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멋집니다. 예수님 따르는 자 그냥 시시한 사람들 아니고요. 분명한 이러한 삶의 가치와 수준을 가지고 예수님 따르는 겁니다. 저희들 예수님 제자 된 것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계속 저희들의 삶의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분명한, 선명한 그 향기가 분명히 진동하는, 색깔이 분명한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를 것이니라. 처음부터 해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9장 23절. 제목 장절, 내용 장절 선포하듯이 한번 해봅니다. 그리스도를 첫자리에 모심. 누가복음 9장 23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9장 23. Put Christ first. 그리스도를 첫자리에 모심. 누가복음 Luke 9:23. Then he said to them all. Then 이 대화를 하신 이후에 그 다음에 he 예수님께서는 said to them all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만약에 if anyone 누구든지 would come after, come after 누구의 뒤를 잇다, 누구를 따라오다, 나를 따라오려고 한다면, 그런 의지가 있다면 he must deny, 그는 부인해야만 한다. Must 조동사 중에 가장 강력한 의무입니다. 법령에나 나오는 강력한 의무를 나타냅니다. 그는 부인해야만 한다. Himself, 자기 자신을, and 그리고 take up, 져야 한다. 들어 올려야 된다. 집어 들어야 된다. His cross, 그의 십자가를 daily, 매일, and 그리고 나서 must follow me, 나를 따라야 할 것이니라. Luke 9:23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he said to them all. Then he said to them all. Then he said to them all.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Would를 would이라고 발음합니다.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Then he said to them all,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He must deny himself. He must deny himself. Deny, 부인하다라는 뜻입니다. He must deny himself. 처음부터 해봅니다. Then he said to them all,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daily, and take up his cross daily, and take up his cross daily. 처음부터 해봅니다. Then he said to them all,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daily and follow me, and follow me, and follow me, and follow me. 처음부터 해봅니다. Then he said to them all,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daily and follow me. Luke 9:23. 제목, 장절, 내용, 장절 선포하듯이 한번 해봅니다. Put Christ first. Luke 9:23. Then he said to them all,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daily and follow me. Luke 9:23.